어, 뭐 좀 우리가 팔 일오 준비에다가 또 거기 막 갑자기 사무실도 이렇게 이 방 갔다 저 방 갔다 <laughs> 이전하면서 업무 체계가 좀, 어, 이렇게 원활치 못한 거 죄송합니다. 혹시 빠진 분들이 계시면은, 어, 다시 아무튼 금방 이렇게 이따 우리 행사 후에 또 회장님 전달하는 그런 순서를, 어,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우리 회장님께서도 긴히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은, 어, 난세 중에 난세이기 때문에, 어, 우리가 어떤 방법이라도 찾아서 이 새롭게 우리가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, 어, 세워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천삼 년도에 그 노무현 정권이 들어섰을 때 꼭 지금과 같은 그런 뭐 현상이 일어났습니다. 그때 차떼기당, 부패당 기억도 다 하시죠. 열우당이 아주 이, 어, 노무현 정권이 올인 전략을 해서 십칠 대 총선이 괴멸 직전에 가 있을 적에, 어, 저희가 만든 조직이 이 반핵반김 국민협의회였습니다. 그때 우리 저 뒤에 있는 박정석 동지나 우리 민영기 선생님 다 같이 이제, 어, 일원이었는데, 요 백성동 선생님도 앞에 이재성 선생님 그때 다 이천삼 년도에 우리 멤버들이죠. 그때 어떤 이제, 어, 일이 있어 맨바닥에서 뭐 준비된 거 하나도 없이 거국적인 단체를 만들었는데 국민 대표로, 어, 전직 장관님이나 또 뭐 국회의원을 지냈었거나 사회 인적이 또, 어, 장성분들 뭐 등등 해서 한 백여 분을 모시고 또 고문님, 자문위원님 이래 모셔가지고 그때 이제 집회하는데 이번에도 뭐 거의 예산이 한 오륙천 정도 팔 일오 집회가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때는 이제 이 집회를 해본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이천삼 년 삼월 일일 날은 엄청난 예산이 들어갔습니다. 그, 이 동영상, 그때 그 이 앰프 시설만 해도 거의 한 육천만 원 들어갔거든요. 지금은 조금 아마 많이 줄었을 겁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기금을 만드는데, 어, 많은 대표님들이 이제 이 각자 이렇게 각출을 해가지고 어,